네, 안녕하세요. 긍정곰의 게임연구소의 긍정곰입니다. 오늘은 다른 거 없고요. 제목대로 이 AP 요소가 있죠.
よーし、俺準備オッケー。
파이널 판타지 15편에 요거를 조금 쉽게 획득하는 방법을 조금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 따로 녹화를 했습니다. 라이브는 아니고요. 네, 잠깐 하고 금방 끝낼 거예요. 일단은 메리오스 캠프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여기 근처에 일단 오셔야 돼요. 맵을 보면은 세쌍둥이골 주차장 근처에 여기 캠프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요. 저희의 최종 목적지가 어디냐면은 요 근처쯤 될 거예요. 여기 식재료 스팟 있는 쪽에. 네, 이쪽으로 들어가면은 이거 아마 맞을 거예요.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최대한 일단 빨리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이게 어떤 방식이냐고 하면은 쉬프트 브레이크로 한 방에 이제 적을 때려 눕힐 경우에 AP를 일씩 이제 획득을 하게 되는데, 그거를 좀 활용을 하는 거예요.
先を 急ぐ。
노가다 요소로. 여기서 맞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 던전 입구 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쪽에 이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저쪽에 뼈 같은 거 보이는 거 있죠. 그리고
じゃ、暴れるか。
네, 저기 이름이 뭐더라? 되게 약한 몹 있잖아요, 초반에. 토테츠. 네, 이 몹들을 상대를 하는 건데 일단 그냥 바로 달려들지 마시고 저기 많이 있죠, 저기 몇 마리 제법 되는데 장비를 조금 세트를 해줘야 됩니다. 지금 약간 바꿨는데 메인으로 쓰는 장비를 옛날 이 무기들 중에 자왕의 방패 있죠. 자왕의 방패. 요거를 메인 무기로 장착을 해줘요. 요거 메인 무기로 장착을 해주고 나머지는 세팅해 줄 게 없습니다. 이것만 있으면 돼요. 이것만 있고 이제 쉬프트 브레이크로 토테츠를 한 방에 없앨 수 있는 정도의 레벨, 그거면 충분합니다.
これ囲まれたらヤバそうだね。
자,
油断するとやられる。
일단은 요걸 다 쓸어주고요. 이렇게 해주고 여기서
行こうよ。
필드에 주변의 적 부르기.
ああ。
자, 이러면 나타납니다.
しつこいやつは嫌われるぜ。
네, 대충 감이 오시죠? 이 자왕의 방패가 좋은 점이 그 쉬프트 브레이크의 공격 범위가 굉장히 넓어요. 네, AP3 획득되는 거 보셨죠? 이게 최대 많이 나오면은 4마리까지도 튀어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요거를 반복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런 경우는 약간 미스가 있었던 거고요. 그러니까 빠르게 주변적 부르기, 바로 타겟팅 한 후에 쉬프트 브레이크. 자, 다시 주변의 적 부르기, 쉬프트 브레이크, 주변의 적 부르기, 쉬프트 브레이크, 주변의 적 부르기, 쉬프트 브레이크. 네, 이렇게 쭉 하면 된다는 얘기죠. 이거를 해지기 전까지 하면 돼요. 그러면은 거의 정말 이 AP가 기하급수적으로 획득이 됩니다. 여기가 정말 좋은 장소예요. 여기 정확하게 위치가 어디냐면은 다시 한번 더 표시를 해드릴게요. 약간 굴곡진 지역 안에 이쪽 안에 들어가시면 돼요. 이쪽 안에. 어떤 분은 이쪽 부분 쪽에서 이렇게 하라고 말씀해 주시던데, 거기서는 제가 해보니까 효율이 별로 안 좋아요. 이게 나오는 게 애들이 멀리서 튀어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이 스팟 되는 지점이 명확하지가 않아서 별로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 오히려 이쪽 안쪽에 들어와서 아까 그 설명드린 대로 뭐 이렇게 동물 뼈 이런 거 있는데 이쪽 안에 들어오셔가지고 이 바위 있는데 옆에서 주변의 적 부르기, 쉬프트 브레이크, 바로 웬만하면 근처에서 바로 나오거든요. 아, 한 마리 놓쳤어.
ああ、めんどい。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면은 빠르게 AP가 늘어납니다. 그리고 막판에 만약에 한 마리를 놓쳤어요. 한 마리를 놓쳤으면은 그 팬텀 소환해서 팬텀 소드 소환하면은 또 AP가 올라가죠. 물론 스킬을 찍어야 되는데 안 찍으신 분은 상관없어요. 만약에 찍었다고 한다면은 이 사용을 해서 그나마 AP를 1이라도 조금 더 시간을 낭비한 것을 보충하기 위해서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 지금 약간 느긋하게 지금 하다 보니까 빠르게 진행이 안 되는데 바로 눕자마자 바로 부르면 됩니다. 이거 바로 한 방에 처리해버리면은, result 화면이 안 떠야 되는데, 네, result 화면이 안 떠요. Result 화면이 뜨게 되면 안 좋은 점이 저렇게 마지막에 포즈 취하기 때문에 바로 주변에서 부르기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명심하셔야 될 게, 이번엔 진짜 이게 빠르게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약간 이 delay가 생겨요. 이게 result 화면 뒤에는 이런 식으로 delay가 생기기 때문에 거기 올라갈 필요는 없는데 왜 올라갔니?
行こうよ。うわ、シャレになんない。
네, 이렇게 반복을 하면 됩니다. 별로 어렵지 않아요. 네, 간단하기 때문에
すごいね、やっぱ。
요거를 저녁 시간까지 쭉 해주면 아마 하루 정도에 버는 게 AP가 한 2, 300은 그냥 보장이 될 거예요. 2, 300, 500까지도 가능하려나? 네, 충분히 벌릴 겁니다. 지금 약간 했는데 벌써 100이 약간 넘었어요. 아까 800쯤에서 시작을 했는데 약 이제 게임 4시간으로 2시간이 지난 시점에서 그 정도로 많이 벌립니다. 4마리도 한꺼번에 나오는 경우도 있죠. 이게 자왕의 방패가 무조건 필수 아이템입니다. 자왕의 방패가 있어야 되고, 그다음 추가적으로 있으면은 좋은 게 이제 어빌리티 중에 몇 개 좀 추천을 드리자면은, 소드 소환으로 AP 획득할 수 있는 거, 요건 그냥 이제 추천이에요. 만약에 실수 없이 바로바로 하실 것 같은 경우에는 이 어빌리티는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요건 아니고, 그리고 녹티스의 MP의 증가, 요것도 있으면 좋아요. 왜냐면은 쉬프트 브레이크를 사용할 때마다 이 MP가 소모가 되기 때문에, 네, 요건 어느 정도 있으면 좋습니다. 왜냐면 거의 이렇게 회복하기에 조금 빠듯하게 진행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MP에 거의 중점을 두고 이거를 하시면 돼요. MP에 거의 중점을 두고.
前を見ろ。悪かったって。
네, 이런 식으로 이제 AP를 한 마리 남아있었어?
込まれたらヤバ
야, 이거야 뭐.
言うなよ。俺だってやるときはやるよ。
네, 동료한테 절대 못 뺏기지 마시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은 AP를 금방 획득하시는 게 가능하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 필드가 특징적인 점이 여기 들어오면은 지금 들리시겠지만 음악이 약간 음산하게 바뀌어요. 이게 아마 초반에 이벤트 있었던 그런 지역인 걸로 알고 있어요. 어떤 몹을 잡으러 가거나 그렇게 하는 그 구간 안에 있는 데라서 필드가 구분이 바로 되실 거예요. 여기를 이렇게 빠져나가면 아마 노래가 바뀌기 싶은데 약간 던전 구간 비슷한 개념이기 때문에 아마 금방 구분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 노가다를 해주시면은 빠른 시간 내에 AP 획득이 가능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저녁쯤 되면 여기로 가서 이제 캠프 있죠. 차 세워놓은 데 근처에 저쪽 캠프 가서 이제 하룻밤 보내는 식으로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될 거예요.
よし、着いた。
네, 요 캠프에서 캠프하기 이렇게 해서 저녁에는 마무리하시고 또 아침에는 글로벌로 뛰어가서 또 저녁에 한 21시? 20시? 아마 그 정도까지는 아마 가능할 거예요. 그때까지 쉬프트 브레이크로 이제 적 부르기, 쉬프트 브레이크, 적 부르기, 쉬프트 브레이크 하면서 이제 AP를 획득하시면은 되겠습니다. 네.